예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지방직 모의고사 개강일인데, 일단 시험 보고 되게 오랜만에, 처음 뵀는데, 시험 잘 봤어요? 네. 제 강의에 대한 평이 제일 좋을 때가 시험 끝나자마자거든요. <laughs> 항상 그래봤어요, 항상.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제가 이 시험에 대해서 우리 시험 특징 얘기 드렸잖아요. 시험 난도에 제일 가장 딱 맞춘 제 모의고사는 봉투예요, 봉투. 봉투. 근데 봉투 모의고사처럼 계속 연습하면 도움이 되냐? 크게 도움이 안 되죠. 그건 실제 내 점수 정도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 정도지. 왜냐면 시험 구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우리가 20문제 시험에서 대부분의 문제는 쉽죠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항상 처음 OT 할 때부터 얘기 드렸는데, 변별력 있는 문제가 적을 때는 두 문제, 근데 많을 때는 네 문제. 여기서 변별력이 있다라는 것은 정답률이 60% 언저리로 나오는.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두 문제, 두 문제 조금 안 되게 거의 두 문제에 가깝죠. 그래서 제일 정답률이 낮았던 문제가 몇 번이었냐면 19번 문제였어요. 19번 하면은 기억날까요? 뭐였지? <laughs> 19번 하면은 대한광복회 문제였어요. 요 문제가 정답률이 59% 나왔어요. 근데 재밌는 건 우리 사이트가 59%가 나왔는데 타 사이트가 48%가 나왔어요. 네, 10% 차이 나죠. 공단기 수험생분들은 한국사를 거의 다 저를 들으시니까 제가 공단기를 점유율 한 95, 6% 정도 되거든요. 거의 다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새 와서 그러지 아니 한 2년 됐어요. <laughs> 90% 넘은 지 오래됐습니다. 네, 2, 3년 됐어요. 자, 그래서 요 문제가 제일 변별력이 있었던 문제인데 대한광복회 문제는 사실은 사료 문제였거든요. 사료. 사료 대한광복회 할 때 핵심 표현 뭐였어요? 핵심 표현? 우리가 메인 키워드는 친일 부호의 처단. 첫 번째 문제. 근데 걔를 생략할 수도 있거든요. 그쵸. 바로 자동으로 나오죠. 그죠? 그 두 개가 키였죠, 두 개. 그리고 만약에 걔도 생략했다 그러면 상덕태상회라는 추가 키워드까지. 그거 보고 푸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 문제 보고 한능검에도 있지 않았는데 한능검에는 꽤 오래됐습니다. 낸지가. 그리고 그때 키워드는 박상진이에요. 키워드가 달라요. 사료도 다르고. 그죠? 왜 에어컨이 왜 왔다 갔다 하죠? 그죠? 아무튼 그래서 요 문제. 그 다음에 18번 문제는 정답률이 70% 나왔는데 요 두 문제가 제일 관건이었던 것 같아요. 18번 문제는 6일주 문제였는데 이거는 우리 사이트 기준으로는 70%가 넘고요. 뭐 다른 쪽은 그렇지 않고요. 그렇죠? <laughs> 변별력이 우리는 크게 없었던 문제인데 6일주라면 6일주는 유학생, 일본 가서 유학생, 미국 가서 유학생, 청은 안 가고. 그리고 6일주니까 유, 서, 유, 견문, 더 나가서 우리 문전, 문전까지 봤잖아요. 딱 그거였어요. 딱 그거. 오히려 1번 문제는 말이 많았는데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답률이 우리 사이트 기준으로는 자꾸 수식을 붙이게 되는데 우리 사이트 기준으로는 88% 나왔어요. 되게 높죠. 그렇죠? 기출할 때 제가 기출을 천재로 줄였는데도 타직렬 많다, 어렵다. 왜 제가 타직렬 안 뺐냐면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. 빼면요, 주제가 빠져요. 얘기 드렸잖아요. 시험이 제가 우리 시험이 100점, 95점 이렇게 맞아야 되는 시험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빼겠어요. 과감하게. 만약에 요 세 문제를 뺀다고 해볼까요? 세 문제를? 그럼 기본 강의 한 3분의 1? 그 정도만 할 수 있어요. 부담이 없잖아요. 빼도 되니까. 틀려도 되니까. 80점 넘어가면 다 똑같다 그러면 당연히 빼죠. 시험에 맞춰서 가는 건데. 근데 우리는 95 또는 100 완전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뺄 수가 없다고요. 시험의 특성 때문에. 그래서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출에 있었거든요. 그 출처가 어딘지 아세요? 출처가 법원직이에요.
출처가 법원직 문제예요. 판서노 때 가운데 있었죠. 내용도. 그리고 문제도 있었는데 그게 법원직이었다고요. 타직렬이에요. 그리고 우리 유길준 단독 문제, 인물 문제가 나왔던 직렬이 있거든요. 경찰입니다. 지금은 사라진 경찰 시험. 근데 그 문제 제가 넣어놨어요. 왜 넣어놨냐면 얘는 빠지면 안 되니까. 유길준 또는 홍영식 봐야 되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요거는 우리 낸지 좀 됐어요. 근데 안 빼놨죠, 다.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연습할 때는 이런 것들 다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실제 시험장에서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까 그걸 확인하고 싶을 때는 실전에 제일 가까운 봉투모고로 보면 되는 거죠. 딱 그런 의도였었다. 그래서 시험을 보고 나서 얘기 드려야 좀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아서. 제가 왜 그랬는지 알겠죠? 그죠? 그걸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왜냐면 시험 특성 때문에 그래요. 시험 특성. 얘 틀려도 되면 과감하게 빼겠다니까요. 근데 우리 틀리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그런 것이 제 의도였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얘기 드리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시험 보고 나서 지금 이제 다시 책을 딱 잡으니까 좀 어색하죠. 그렇지 않아요? 내가 분명히 한 일주일 전에 되게 잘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다시 보니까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고, 그거 당연합니다. 일주일이면 그래요. 왜냐면 마이크 들고 있는 저도 좀 어색해요. 그래서 잘 때 항상 마이크 들고 내가 판서하는 시늉을 좀 하거든요. <laughs> 조금이라도 덜 어색하려고. 근데 저도 그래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해야 되면 다시 쌓아가야 되는 거야, 다시. 다시. 이렇게 실력을 올려서 점수를 잘 받았죠. 그럼 그 다음에는 기억이 빠르게 이제 사라진다고요. 이걸 다시 처음부터 끌어올려야 되는데 이걸 계속 이렇게 유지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다시 천천히 끌어올려야죠. 지금부터 이제 웜업 해야죠. 그래서 제가 모고커리를 구성을 어떻게 했냐면 일단 처음에 4주간은 또 진도별로 볼 거예요. 진도별로. 다시 쌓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진도별로 이제 시작을 해서 4주간 진행하고 그 다음에는 전범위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시험 점수를 잘 맞았다라고 해도 이번 시험 점수가 다음 시험 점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. 내가 잘했었는데지 그게 그 다음 시험을 보장하지 않아요. 똑같이 또 대비해야 돼요. 그런 케이스 되게 많거든요. 국가직 잘했어요. 근데 지방직에서 탁 떨어진 경우가 있어요. 감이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실력을 그대로 유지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천천히 끌어올린다 생각하세요. 뒤에 후반에 페이스 올려야 되거든요. 다시. 그래서 국가직에 우리 문단속 디마에서 30 있었는데 여기는 30까지 또 할 필요는 없고 제가 15 정도로 줄였어요. 15. 막판에는. 그래서 다시 쌓아가서 막판에 문단속 처리해서 그렇게 들어갈 수 있게. 그러면 또 시험장에서 되게 명확한 기억으로 볼 수 있을 거거든요. 아시겠죠? 네. 자, 그리고 어제 저는 그 YMCA 마라톤을 갔다 왔는데, 예, 그 이태종 선생님이랑 저랑 여기 학원 원장님이랑 셋이 갔는데, 어느 분이 갑자기 그 커플인 것 같은데 사진을 찍어달래요, 저한테. 그 지나가다가 사진 좀 찍어주세요. 네, 하고 이거 봤는데 갑자기 오오오 이런 거예요. <laughs> 무연하게 찍어달라고 했는데 합격생 커플이 있더라고요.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합격하시고 커플 되셔서 <laughs> 우리 마라톤 대회에서 만나요. 네. <laughs> 자, 그러면 네, 이제 문제로 들어볼까요?